어떤 아이가 이제 그런 야한 동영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수위가 아주 높은 대화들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
제가 계속 듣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중에 어떤 한 아이가 뭐라고 하냐면, 뭐야? 오늘도 교회를 가겠다고? 너 제정신이야? 오늘 연병장 공사 있는 거 알아 몰라? 다른 부대원들이 일요일인데 쉬지 않고 고생하는 거 뻔히 알면서 뭐 교회를 가?
네. 저는 주일 예배를 절대 빠질 수 없습니다.
좋아, 알았어. 대신 다녀와서 완전군장으로 연병장 50바퀴를 뛴다. 알았나?
네, 네, 알겠습니다. 군생활 내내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얼마나 많은 핍박을 견뎌야 했는지요. 하지만 어떤 핍박과 어려움이 닥쳐와도 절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상병쯤 되어서야 인정을 받게 되었고 이후에도 여러 어려움들이 닥쳐왔지만 저는 굴하지 않고 주일 예배를 지켜냈습니다. 솔직히 서럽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진 인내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많은 추억과 소중한 간증을 만들어낸 군생활, 저는 무사히 제대를 하였고 다시 평범한 대학생으로 돌아가게 되었죠. 여전히 싱그럽고 생동감 넘치는 캠퍼스. 지난 2년간 연애에 갈급했던 저는 신입생 지은이를 짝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루카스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 1학년 지은인데요. 혹시 저 아세요?
알긴 알지. 근데 왜?
아, 다행이다. 사실 저 영화 티켓 2장이 생겼는데 선배랑 가고 싶어서요. 이번 주 일요일에 시간 되세요? 저 용기 내서 데이트 신청하는 거예요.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하필 우리의 소중한 첫 데이트 날이 주일. 저기 있잖아. 꼭 일요일이어야 해? 토요일은 안 될까?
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알바를 해서요. 일요일밖에 시간이 없어요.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뭐.
아니야. 괜찮아. 우리 일요일에 보자. 주일, 아니 일요일 오전 10시. 저는 지금 설레는 마음으로 그녀를 향해 달려갑니다. 뭐 주일 예배 한 번쯤 빠진다고 어떻게 되는 건 아니겠죠. 하나님 이해해 주세요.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
노래의 가사를 분석하고 삶으로 녹여내는 시간.
여기는 뉴질랜드, 에스더,
그리고 루카스, Out of Box.
Out of Box. 오늘 함께할 찬양은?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laughs>
굉장히 오래된 곡입니다. 심지어 19세기 찬양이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더군다나 인도 노래예요.
아, <laughs> 원래가요?
인도 힌두교 기반을 가진 곡조의 썬다싱이라고 하는 유명한 전도자가 있죠.
오,
그의 전기도 책으로 많이 나왔는데, 그죠?
그쵸. 네.
이분이 가사를 붙였다고 해요.
음,
19세기에 인도의 한 부족에서 어떤 사람이 예수를 믿고 개종을 했다고 해요. 박해를 많이 받았다고. 결국 끝까지 신앙을 지키면서 순교를 했고, 거기에서 이 사람이 마지막 순간까지 고백을 했던 말이 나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으니 돌아서지 않을 거야 였다네요.
음.
그 고백 그대로 가사를 만들었고 이것이 영국 선교사들에 의해 전파되어지고 사랑받게 되었다.
뒤에 부분이 새롭게 작곡을 한 부분이죠.
음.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아, 맞아요. 그 찬양하고 아, 헷갈려서 그건 오래됐잖아요.
주님 뜻대로. 그죠? 오래됐죠.
네.
우리 왜 어렸을 때 엄마 아빠들이 기도원에서 불렀던 찬양이잖아요.
네.
부흥 강사님들이 막 인도하고 할 때.
근데 그쵸.
이제 요즘 친구들은 그래서 아마 모를 거예요. 이 찬양이 아, 그렇게 오래된 거였나. 그래서 이 찬양 뒷부분이 김영범 형제라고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사역자인데 이분이 만든 곡 중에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분의 창작이 참 좋은 게 정말 우리의 끈적한 삶을 담아내요. 어떠한 시련, 그리고 수많은 유혹, 이 두 가지가 <laughs> 나옵니다. 오늘 앞선 꽁트, 장교와 새내기 대학생을 오고 간 연기 너무 잘해주셨는데 <laughs> 이 꽁트가 이름만 대면 알 법한 제2 찬양사역자의 간증 속에 나오는 일을 합니다. 약간은 각색을 했고요.
음.
진짜로 가까이에서 들으면 되게 재밌어요.
음.
자유분방하게 살다가 군대를 간 거죠. 은혜를 받고 주의를 빠지지 않겠노라고 작정을 하고 나서 그런 일들을 겪은 거죠. 저도 겪었고 그런 일들은.
음.
계급이 약한데 낮은데 주일날 교회를 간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어요?
그럴 것 같아. 네, 네.
주일날 아침에 눈이 왔다. 그럼 부대 비상이 걸리는 거예요.
음.
근데 이등병 쪼무라기가 그거 빠지고 교회를 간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건 엄벌에 <laughs> 처해야 될, 예, 아주 심각한 죄를 짓는 거죠.
음. 음.
그거를 뚫고 교회를 가는 친구들이 그 진정성이 고참 정도 돼서는 어느 정도 계급이 되니까 인정을 받는 시기까지가 너무 힘들고 고단해요. 맞기도 하고 뭐 지금이야 구타가 없지만 그런 경험을 겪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어려움을 다 겪어내고 훌륭한 신앙인이 돼서 제대를 한 거죠. 수많은 시련과 수많은 유혹 속에서 시련은 이겨냈는데 이 유혹을 이겨내지 못한 것 같습니다. <laughs> 허무하잖아요.
음.
네. 핍박과 시련과 고난들은 오히려 겪을 수 있었다.
음.
유혹에 무너지는 내 모습이 너무 혐오스러웠다.
많은 사람들의 고백일 것 같아요. 사실은 여기 오기 바로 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중보기도 부탁을 아주 급하게 하셨어요. 근데 원래 그렇게 전화하시는 분이 아닌데 갑자기 연락이 오셔서 최근에 다녀왔던 보르네오라는 지역의 학생인데, 그러니까 젊은 학생인데 그 아이가 전도가 돼서 신학교를 가기로 했다고. 근데 급하게 그 아이한테 연락이 와서 부모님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그 예수를 믿는 그 공부를 하면 죽이겠다라고 하는데
거기가 이슬람이죠.
네, 인도네시아 밑에 섬인데 저희는 거기가 가구 만드는 곳으로 <laughs> 보르네오 가구.
<laughs> 모르네요. 그렇지. <laughs>
아, 이렇게 웃긴 얘기가 아닌데. <laughs>
맞아, 맞아. 모르네요. 네.
근데 그 보르네오 섬 안에서도 village 안으로 매년 선교를 가시는 분인데요. 키위 목사님인데 급하게 기도 부탁한다고 얘가 죽으려고 한다고 나는 죽어도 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한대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기도밖에 안 된다면서 기도 부탁을 하셨거든요. 좀 전에.
우리가 초도에 얘기했던 그 스토리의 현실판이네요.
네. 근데 도리어 그거는 앞에 예수님이 보이고 너무나도 정확하니까 하나님을 위한 것이 너무나도 정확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겨낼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유혹이라는 것은 네, 하나님이 안 보이고 나만 보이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오, 그러네요. 시련과 핍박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견뎌내고자 하는 목적과 동기가 그 의지됨이 눈앞에 보이는 그런 어떤 신앙의 줄기가 있어서 하는 거지만 유혹은 그러고 보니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오히려 보이시면 안 돼. <laughs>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군생활 동안 그렇게 핍박을 견뎌냈던 한 형제가 한순간에 유혹을 이렇게 못 이겨낸 걸 보면 쉬운 싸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성경에서는요, 이런 사안사안에 대한 싸움에 대해 분명히 기준을 제시해 주세요. 이렇게 싸워야 된다. 그리고 유혹은 이렇게 싸워라. 내용이 있습니다. 여행을 좀 다녀와서.
에스더와 떠나는 천국 같은 나라 뉴질랜드 여행. New Zealand unboxing. 오늘 여행 갈 도시는 그닥 멀지 않습니다.
오, 그렇다면?
나름 뉴질랜드에서 도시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이 많은 핍박과 유혹이 가득한 곳입니다. 루카스도 알 것 같은데요.
설마 오클랜드니까? <laughs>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이거 나 걱정이 되는 게 지난번에 뉴질랜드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하는 퀸즈타운을 벌써 다녀왔고, 그러면 어떡해?
네. <laughs>
다음에 더 아름다운 곳이 없잖아. <laughs> 오클랜드가 지금 나와버리면. <laughs> 아니, 오클랜드도 할 얘기가 되게 많은 도시겠죠. 한 번에 안 끝나겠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오클랜드가 뉴질랜드의 캐피탈, 수도가 아닌데도 수도라고 여길 만큼 사람들이 여기로 많이 오고 저는 오클랜드에 6년 차입니다. 네. 뉴질랜드에서도 오클랜드 사람들이 많이 몰려 사는 이유는 아마도 날씨 때문인 것 같아요.
아,
기후가 좋고 어디든 바닷가가 접해 있고 또 사람들이 살기가 참 좋은 곳이에요.
맞아요. 인정.
그리고 스카이타워랑 하버 브릿지가 있어서 아무래도 뉴질랜드에서는 명물이죠.
그렇죠. 최근에 스카이타워 근처에서 약속이 있어서 바로 밑에서 이제 기다리는데 너무 좋더라. 네, 너무 멋있더라.
멋있죠.
그리고 새롭게 안 사실인데 스카이타워가 에펠탑보다 높대요.
네, 사실 남반부에서 가장 높은 건물입니다.
오, 생각보다. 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네. 그렇죠. 뉴질랜드 landscape죠.
저는 아직 그 안쪽까지는 가보진 않아서 거기 전망대가 그렇게 멋있다면서요.
<laughs> 네, 가볼만 합니다. 진짜. 어질어질해요. 네, 꽤 높고 거기서 번지하는 것도 있어요.
번지 얘기는 들었는데 언제 해요? 해요?
언제든.
진짜 운영을 해요?
네네, 언제든 가서 하고 싶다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오, 진짜?
네. 그리고 또 하버 브릿지가 있어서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버 브릿지가 여기 그 landscape도 만들지만은 사람들이 거기를 건너가면 또 전혀 다른 분위기의 도시로 가는 거니까 city, north, west, south, east가 여기는 다 다른 분위기에 형성하고 있어요, 도시를. 근데 무엇보다도 오클랜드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유혹이 가장 많은 도시인 것 같아요.
또 오늘 주제랑 또 이렇게 아, 좋다.
네.
잘해. 아이고, 잘해 아주.
참 놀 것도 많고 할 것도 많아서 사실 주일을 다 지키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거든요. 주일날 사실 바닷가에 가면요. 여기 너무 날씨도 좋고 가서 수영하는 사람, 그냥 캠핑하는 사람, 그리고 그냥 일광욕 즐기는 사람, 또 여유롭게 카페에 앉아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또 홍합 까먹기도 하고 커피 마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가족들과 함께 그냥 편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유혹?
홍합 나왔다.
별로 유혹이 안 되시는군요.
아니, 좀 왜냐면 센 게 나올 줄 알았어. 뭐 마약, <laughs> 술. 그러니까 여기 이민 초창기 오신 분들이 꼴락꼴락 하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네.
모르셨어요? 골프와 낚시를
아, 골라.
틈만 나면 즐겼다고 하면서, 예, 지금도 골락골락 하시던데요.
이야.
<laughs> 하루는 골프, 하루는 낚시. 딱히 또 유흥시설이 막 한국처럼 어디 가도 뭐 번쩍번쩍하고 밤에 이런 문화도 아니잖아요. 네.
저는 사실 오클랜드가 너무나도 유흥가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laughs> 시티에 나가면 정말 노래방, 가라오케, 클럽도 있고 최근에 어저께는요.
아,
클럽을 열었는데 줄이 100m가 넘는다고 해요.
오.
줄이 100m가 넘는다고 뉴스에 났어요.
새로 오픈한 클럽이?
네.
오.
그렇게 유흥이 심하진 않지만 다른 도시에 비해 유일하게 유흥 문화가 있는 게 오클랜드인 것 같아요.
아, 우리 청소년들은 술, 담배, 마약 이런 거에도 많이 노출이 돼 있던데요.
여기에. 그쵸. 네.
그래서 좀 놀랬어요.
음.
근데 가장 지금까지 기억에 남는 오클랜드에서 경험은 뭐예요?
아, 이거 <laughs> 이 얘기하면 되게 그냥 풋 웃을 텐데. 가족이 함께 원트리 힐에서 고기 거먹은 거.
우와, 우와, 아니에요.
<laughs>
그 웃을 일 아닙니다. 그거 진짜 멋진 것 같아요. 장치가 다 잘 되어 있죠.
오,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고기만 가서 구우면 되게.
또 뭐, 그 뭐 플라시보 효과겠지만 뉴질랜드 고기가 한국 고기보다 맛있어. 그래서 <laughs> 정말 그날 되게 좋았어요.
그건 진짜 그래요.
이제 행복했고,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아직 남섬을 <laughs> 가본 적도 없고 아직은 살기 바쁘고 좀 여유가 없는 거긴 한데, 그냥 일상 속에서 최근에는요, 아들내미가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음,
저녁에 한 6시, 7시 정도 됐는데 하늘이 불타고 있더라고.
음. 와, 그런 것도 볼 줄 아네요.
아, 저는 하늘 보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시시각각으로 하늘색이 변하고 구름이 거기에 또 여러 가지 풍경을 만들어내는데 아마 중국에 살다 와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중국에서는 하늘 볼 미세먼지가 강한 곳이었고 1년에 파란 하늘 보는 게 한 두세 번이에요.
어, 어,
너무 그리웠어요. 그래서 한국 하늘 되게 그립고 파란 하늘이 그리웠다가 뉴질랜드 오니까 이건 하늘이 굉장히 예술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애들 다 바쁘고 무슨 뭐 바퀴벌레 마냥 자기 서식처로 다 들어가 있었었는데 나와서 하늘 봐!
<laughs>
그래서 온 가족이 다 나온 거예요.
이야,
그래서 그 타카푸나 호수에 가서 하늘을 보고 사진 찍고 뭐 거기서 한 30분 정도 그냥 산책하다 왔거든요.
네. 음, 음흠,
아, 그것만으로도 좋더라고요. 그냥 일상이 주는 그냥 뉴질랜드 하늘과 뉴질랜드의 저녁 공기가 준 선물이었었어요.
음, 음. 지금 최근에 다른 도시에서 이사 온 분이 계신데 그분한테 이곳에 구석구석 트레킹 장소를 알려주고 있어요.
오,
너무 좋아하시고 한 2시간에서 3시간 되는 거리들인데 그걸 걸으면서 기도하면서 산림욕을 하신다는 거예요.
오, 피톤치드.
네, 그러기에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 큰 나무들도 많지만 고사리라던가 트로피컬 나무들, 팜 트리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걷다 보면은 여러 모습의 숲을 볼 수 있는 거죠.
아, 아, 그리고 그게 멀지 않은 곳에, 가까운 곳에 늘 존재하고 있잖아요.
음, 음,
말한 대로 맘만 먹으면 5분, 10분 거리 안에 해변이 있고 트레킹 장소가 있고.
네. 네, 그래서 오클랜드는 나중에 더 많은 걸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아, 나 이거 자료화면 준비해야 되는데.
음.
<laughs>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한 주님만 붙들겠다. 사람에 따라서 뭐 신앙의 근력이, 신앙의 피지컬이 다른 것 같기는 해요. 어떠한 사람은 유혹에는 강한데 시련과 핍박은 도저히 못 이겨낼 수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아까 그 형제처럼 그 많은 고난과 시련을 다 겪어내고 그 1학년 지은이가 뭐라고 <laughs> 데이트 한번 약속에 와르르 무너져서 그 신념을 버릴 수도 있는 거고.
음.
그러니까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한 명쾌한 답변이 사실 들어있더라고요.
음.
고린도전서 9장, 10장, 이 11장에 걸쳐서 도시 전체가 우상을 섬기는 도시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교인들이 물어보잖아요. 바울에게. 우상에 쩌든 이 도시 안에서 음란과 온갖 먹을 거, 입을 거, 보는 것들, 죄악의 유혹이 장악된 도시였는데 어떻게 견뎌내고 이겨야 됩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유혹을 어떻게 알아? 유혹은 피해. 유혹은 피하는 거야.
정확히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음.
우상의 유혹에 쩌든 도시에서 성도는 그 우상의 유혹에서 피해라. 피할 길을 주신다. 내가 우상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시니까 너가 의지만 있으면 피하면 돼.
음.
맞서 싸우지 마. 유혹과는. 그러니까 마치 이래요.
음.
중고등부의 아이들이 예쁜 누나들이 이렇게 좀 헐벗고 나오는 영상 같은 거 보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거 딱 두 순간 나 정면 돌파할 거야. 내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니까 이 적의 소굴에 이 음란과 싸워서 보면서 이겨야지.
음. 그럴 순 없다는 거죠.
그쵸?
음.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에서 11장까지를 보면 유혹이 다가와 그럼 피해.
음.
또한 유혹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피할 길을 주신다라는 게 정확한 <laughs> 해석이에요.
음. 음.
이거 해석이 필요 없어요. 그냥 전체 맥락에서 보면 돼요.
음.
예.
어느 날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었는데 제가 있다는 걸 모르고 남자애들이 우르르 와서, 교회 중고등부 아이들이었어요. 아이들이 우르르 들어와서 옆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는 거예요. 그 아이들의 대화 소리가 들렸어요.
음.
그런데 뭐 최근에 여자친구도 생겼고 또 어떻게 서로 뭐 친하게 지내냐, 뭐 방법이 뭐야 이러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제가 있다는 걸 전혀 모르고 아이들이 뒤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아이가 이제 그런 야한 동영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음.
수위가 아주 높은 대화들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
제가 계속 듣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어떤 한 아이가 뭐라고 하냐면, 그 아이가 최근에 이제 새로 여자친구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이 막 조언을 해주는 거죠.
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이거 보고 따라해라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걔가 이런 얘기 나 듣고 싶지 않아.
어. 어.
그런 얘기 나한테 하지 마.
오.
그리고 나 그런 거 보고 싶지 않으니까 나한테 보내지 마.
멋있다.
전 진짜 와, 박수가 저절로 나오고 제일 멋있다.
야, 누구야? 야, 박수! 야, 야, 이번 회차는 우리 아들한테 꼭 들려줘야 돼.
<laughs> 네. <laughs> 이 아이가 굉장히 좋아하던 여자였는데 결국에 프로포즈 했다가 계속 차이다가 이제 accept가 된 거예요. 그래서 사귀게 됐는데 사귄 지 며칠 안 됐는데 여자애가 요리를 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사서 너네 집에 갈게. 오늘 저녁 요리를 해줄게.
오.
근데 이 남자아이가 부모님이 안 계시는 아이여가지고 할머니만 계시는데 할머니가 지금 여행 중이셔.
아.
이런 시나리오가 뒤에 있었던 거예요.
아. 아.
그런데 그 친구들의 이야기를 조언을 듣고 나더니 그런 얘기 하지 마. 그리고 나중에 이 아이와 catch up을 했는데요.
아, 진짜요?
결국 이 아이가 하는 말은 제가 이제 들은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그냥 잘 사귀고 있어? 하고 물어보니까 네네.
가서 물어봤다고요? 우와, 모르는 앤데?
저희는 이런 얘기를 아니에요. 다 아는 애.
아, 아는 앤데.
네, 아는 애들이었어요.
아.
다 교회 아이들.
아, 교회 아이들.
네네. 그리고 그 아이 친구들, 뭐 교회 밖에서 친한 아이들 다 이런 대화였는데 나중에 물어봤더니 사실 그런 유혹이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좀 안 좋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날 저는 저희 집에 오지 말라고 거절했어요.
야.
너무 멋있더라고요.
야.
근데 왜 그랬어? 같이 맛있는 거 먹고 나쁜 거 아니잖아. 그랬더니 더 좋을 수 있는 관계를 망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랬대요.
아. 너무 멋진데, 이거.
네. 지금까지도 연락하고 지냅니다.
일상의 유혹, 일상의 행복, 또 일상의 자잘한 핍박과 어려움들이 사실 우리에게 켜켜이 쌓여서 그것이 상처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일상의 연속이 우리의 삶이니까 일상의 의미들이 우리의 삶과 신앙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충분한 요소가 있고, 그 중에서도 오늘 얘기한 것처럼 거대한 유혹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확률보다는 일상의 자잘한 유혹들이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는 충분한 광명의 천사가 될 수 있다라는 것 생각해 보게 되네요.
만만치 않은 세상살이, 성도로 살아간다는 것은 매번 치열한 싸움의 연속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호시탐탐 삼키려 빈틈을 노리고 상처를 공략합니다.
감당하기 힘든 시련과 핍박을 통해
거절하기 힘든 회유와 유혹을 통해
어떻게든 주님과의 사이를 떼어놓으려는 각양각색의 방해에 맞서
냉철한 분별, 지혜로운 전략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불의 앞에서
맞서 싸우세요.
핍박을 당한다면,
부디 견뎌내세요.
회유를 제안받으면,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달콤한 유혹을 만난다면,
싸우지 말고 피하세요.
일상의 모든 상황 속에서 그렇게 품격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다가 우리 다시 만나요. 당신을 위한
Out of box. See you again.
See you again.